나라의 운명을 지키기 위해 공무문피하는 대길이 역을 맡았습니다.
훗날 영조가 되는 연잉군 역을 맡았고요.
왕을 향한 복수를 꿈꾸는 여인 단설 역할 맡았습니다.
그 난을 일으키는 어떤 그런 그 역할이고요.
파란만장한 삶을 살게 되는 숙빈 최씨 역을 맡았습니다.
되게 입체적이었고 한 편의 영화를 본 듯한 그런 디테일한 시나리오가 눈앞에서 되게 아른거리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20대 후반까지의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는 저의 모습이 좀 많이 중복되는 부분이라든가 아까 임지연 씨가 말했던 꽃미남 같은 그런 것을 추구하는 그런 배우로 남지 않았었나라는 의심을 항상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남자 나이 30이 된 배우의 첫 작품으로 지금의 것을 다 버리고 새로운 것을 입힐 수 있는 작품이 되지 않을까.
해를 품은 달에서는 세자로 아예 책봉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나왔지만 이번에는 세자가 아니라 그냥 왕자의 신분을 가지고 있는 그런 역할로 시작을 해서 색다른 시선 처리, 색다른 감정 표현, 또 다른 억양의 사극에서 비슷한 억양이 아니라 좀 다른 억양의 톤이 뭐가 있을까 많이 고민을 했고요. 여러 가지로 계속해서 <laughs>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시대적인 배경이나 뭐 사극이라는 장르 그리고 어떻게 보면 캐릭터의 최종 목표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비슷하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조금 더 생각을 깊이 해봐서 연기적인 부분에서 남자의 사랑 아닌 사랑을 받는 인물로서 그런 매력적인 부분을 좀 더 표현할 수 있도록 생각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정말 이번 작품에서 처음 뵀지만 뭔가 예전부터 알고 있었던 형인 것 같은 느낌도 들어서 현장에서는 아직 뵙지는 못했어요. 현장에서 만나서 이렇게 대본 리딩은 했지만은 현장에서 눈을 바라보면서 연기를 하진 못했는데 이미 안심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네, 저는 이런 상태인데 근석이 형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사실 이제 저랑 나이 차이가 10살이 나는데 그런 차이가 연기할 때에는 전혀 느끼지 않을 정도로 같은 남자로서의 그 기의 싸움에서도 굉장히 팽팽한 그런 느낌을 만들 수 있어서 오히려 저는 이제 고맙죠. 같은 드라마에 정말 좋은 배우로서 참석을 해줘서 네, 즐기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을 받는 두 남자의 사랑을 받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또 많이 설레고요. <laughs> 그리고 또 보시는 여성 시청자분들이 저로 이입하셔가지고 굉장히 많은 것을 느끼셨으면 좋겠다는 바람도 있습니다. 장근석 씨는 저 굉장히 생각했던 것보다 대길이란 캐릭터 자체도 굉장히 거칠고 남성스럽고 이런 모습이 제가 평상시 생각했던 이런 선배님의 그런 약간 비주얼적으로 뭔가 꽃미남 같은 그런 것과 너무나 또 다른 느낌을 또 받아서 굉장히 새로웠고요. 또 여진구 씨는 굉장히 열정적이고 진지한 모습에 굉장히 매력을 많이 느꼈습니다.
지금까지의 사극에서 다뤄지지 않았던 소재, 투전판이나 도박을 주 소재로 이어간다는 게 굉장히 매력이 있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아마 드라마를 보시면 충분히 공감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시면 정말 같은 공간에 있으신 것 같은 그런 동감을 일으켜낼 수 있는 드라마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드라마 보시면 굉장히 심장이 쫄깃해지실 수 있는 그런 스릴감도 느끼실 수 있을 거고 저도 많은 기대가 되고요. 꼭 많은 분들이 많은 사랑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대박 잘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안 계시지만 스태프분들 향해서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고요.